더 오래 화성 탐사를 하려면 배터리도 안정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모든 탐사 장비들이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나사에서 아주 이 전공자들을 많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전공자냐면 바로 종이접기 전문가들입니다. 종이접기 전문가들입니다. 나사와 종이접기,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저 둥그란 저 판넬은 뭐냐면 앞으로 5년 뒤에 발사할 화성탐사 로봇에 들어갈 태양 전지입니다. 자, 근데 지금 보기에는 엄청 크죠?
네.
근데 아까 제가 최대한 작게 만들어야 된다고 했죠?
네.
저거를 탐사 로봇에 실으면 작은 게 아니잖아요.
네.
자, 그래서 이 종이접기 전문가들이 태양열 전지를 자그맣게 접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어머, 어머.
자, 저렇게 조그맣게 펼치면 저렇게
어.
우와.
넓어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여러분 지금부터 한 10년 정도 종이접기 열심히 하시면 나사에 가실 수가 있어요. 네. 자, 이거 그냥 하는 얘기 아닙니다.
진짜요?
특히나 학부모님들 잘 들으셔야 할 게 뭐냐면은 결국 종이접기라는 거는 내 생각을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prototyping을 해볼 수 있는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실제로 요즘에 기계공학이나 로봇공학 그리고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그 수요가 점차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종이접기에 빠져있다고 해서 빨리 공부해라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전문적으로 하면 나사에 가실 수가 있습니다. 단 전제 조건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종이접기 종이를 사면 접는 방법이 다 나와 있잖아요.
네.
나사에 가시려면 접는 매뉴얼이 없는 이 세상에 한 번도 존재하지 않는 물체를 내가 스스로 접을 줄 알아야 되겠죠. 네.
부모된 입장에서 기초과학을 공부한다 그러면 솔직하게 먹고 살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훅 드는데 전문가로서 앞으로의 기초과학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냐 궁금합니다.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 부분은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제가 명쾌하게 답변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아이들 보면 어린 시절에 공룡을 다 좋아하죠.
네네.
네.
공룡 이름 수백 개를 다 외웁니다. 근데 4학년 되고 5학년 되는 순간 갑자기 외웠던 공룡들이 다 잊혀져요.
예.
예, 그리고 주변에서 공격을 당합니다. 야, 이렇게 중학생이고 초등학생이고 고학년인데 아직까지 공룡을 좋아하면 어떻게 하냐. 이런 <laughs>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자, 근데 왜 그러냐면 한석 씨 말씀처럼 공룡을 전공하고 잡을 구할 수 있는 곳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되게 제한적이라는 거죠.
어.
이를테면 뭐 연구소에 간다거나 아니면 대학에 가서 교편을 잡는다거나 이 정도인데 제가 외국에서 탐험을 하면서 만났던 과학자들의 행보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공룡을 전공을 하고 심지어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 이 사람은 연구소나 대학에 가지 않았습니다. 어딜 갔냐면 디즈니나 픽사에 갑니다.
어?
예, 자기가 어린 시절부터 평생을 좋아했던 공룡이고 심지어 그거에 대한 박사 학위까지 있어요. 이런 지식을 가진 사람이 디즈니나 픽사에 가서 공룡 애니메이션을 만든다. 경쟁이 될까요? 경쟁 안 됩니다. 아이들에게만큼은 탐험이 사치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아이들한테까지도 탐험이 사치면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인가요? 예, 적어도.
어우, 뭐 아름답다.
예, 제가 하고 싶은 게 그런 겁니다. <laughs>